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자람테크놀로지 이야기해 볼 텐데, 이렇게 전고점 오늘 드디어 돌파해주면서 신고점 갱신하고 있는 종목이죠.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많이들 궁금해하고 계십니다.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일월달 삼만 원 이하에서 매수를 진행하고 일 차 목표가를 육만 원까지 바라보고 오늘 수익을 낸 종목이기도 한데요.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숫자 오 번과 함께 박팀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백팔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홈페이지 내에 확인되는 일월 십일 장 전에 제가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월 십일 장 전에 제가 매수가 삼만 원 이하, 목표가는 육만 원, 손절가와 일 차 매도가 도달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를 하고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매수 가능했는지 손절은 되지 않은 건지도 확인해 볼 텐데, 보시게 된다면 일월 십일자 기준으로 제가 문자 드리고 난 이후 삼만 원 밑에서 이 주 넘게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이만 오천 원 도달하지 않은 채로 목표가 도달했기 때문에 아무리 높게 삼만 원에 매수를 하신 분들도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고 나왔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도 스윙 종목에 있어서는 시장 분위기에 부합하는 종목, 재료가 있는 종목에서 저점을 찾아서 매수하신다면 충분히 백 퍼센트 넘는 수익 절대 불가능한 게 아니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이 박 팀장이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겁니다. 우선 지금도 자람테크놀로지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 이 오만 오천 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되고요. 현재 매수하지 않으신 분들도 오만 오천 원 부근까지 내려오는 거 확인 이후 지지받는 부분까지 확인이 된다면 추가적인 신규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충분히 낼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자람테크놀로지가 오만 오천 원까지 내려오기만 목 빠지게 기다릴 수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박 팀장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보내드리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여기 보신다면 오늘도 삼월 십일일 장 전에 제가 이백오십팔 분에게 시노펙스와 신성 에스티 보내드린 게 확인되실 텐데 실제로 매수 가능했는지도 확인해 보신다면 신성 에스티를 보시게 되더라도 오 퍼센트 갭 상승을 시작했지만 장중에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이십이 퍼센트 넘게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간 만들어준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시노펙스를 보시게 된다면 거의 갭 없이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매수 이후 오늘 장중 상한가 부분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하루 만에 단타 종목으로 약 삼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이 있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오 번과 함께 박 팀장이라고 보내주시는 분들 매일같이 단타 종목들, 시가 매수를 하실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에 대해서도 보내드릴 거고요. 아무래도 본업이 있으신 분들 시가 매수더라도 단타 종목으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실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부분 때문에 제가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 분석 마무리된 상승 모멘텀이 있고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릴 텐데요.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도 사월 달에 기사가 터지게 된다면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 있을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시고 실제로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 수익이 차곡차곡 쌓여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에게 최근에 자람 테크놀로지를 제외하고 스윙 종목들 수익을 어떻게 내고 있었는지 제가 지금 바로 직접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십이월 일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십이월 십팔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일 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일월 십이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칠천오백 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십이월 일일 이후에 삼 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육천구백육십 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육천육백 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이만 이천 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백팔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십이월 십팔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만 사천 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만 오천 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만 오천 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삼만 원까지 가장 위에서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일월 십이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일월 십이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육만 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십일만 오천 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팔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숫자 오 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